안녕하세요. 디플 27기 디스플레이 분야 합격자 이종찬입니다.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전자공학과에 다니고 있습니다.
디플 27기 디스플레이 분야 합격자 권하린입니다. 경희대학교 정보디스플레이학과 재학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플 27기 영상 분야 합격자 정서연입니다. 저는 경희대학교 미디어학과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네, 디플 27기 영상 분야 합격자 김동준입니다. 저는 국민대학교에서 미디어 광고학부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저는 technical producer 또는 technical supervisor라는 직무에 관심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영상 색보정이라고 부르는 분야, 그리고 데이터 매니저라고 부르는 DIT 분야, 요 DI와 DIT 분야 두 개를 전반적으로 관리하는 그런 일을 하는 직업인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디스플레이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었죠, 저는. 그래서 좀 좋은 디스플레이를 많이 체험을 해보고 또 실제로 실물도 보고 싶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관련한 활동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디플을 알게 됐고, 그래서 지원하고 그리고 합격하게 됐습니다.
여태까지 대외 활동 경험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이론적인 경험에 더해서 실무적인 경험을 쌓고 싶었고, 그 다음에 학과 동기 중에 디플 25기에서 활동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동기부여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소재 자체가 가장 특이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DI 분야에 관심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으로 어떻게 색보정을 하는지를 그거를 좀 강의 비슷한 형식으로 제작을 했었고, 그리고 그거와 관련해서 디스플레이는 뭐가 어떻게 써야 좋은지 그런 것도 제작을 했기 때문에 차별화 포인트가 좀 좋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주제를 잘 살린 게 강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저희가 받은 주제가 LG디스플레이 기술을 20대에게 소개하는 영상이었는데, 뭔가 그냥 단순히 LG디스플레이 기술을 소개하는 거면 다른 지원자들이랑 차별점이 없으니까 좀 20대를 마케팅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내야겠다 해서 영상을 만들었었고, 근데 그게 조금 다른 지원자들과 차이점을 보인 것 같습니다.
투명 OLED를 주제로 블로그를 썼는데, 여기서 이제 정보 전달도 중요했지만 저는 이제 LG 디스플레이를 홍보하는 데 있어서 좀 비중을 두었던 게 저의 강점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 이제 전자공학과에서 이제 기본적인 것만 2학년이다 보니 기본적인 것만 배웠고, 그다음에 디스플레이 분야에 대해서도 배운 게 없었는데, 그래서 LG디스플레이 뉴스룸이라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정보들과 그 다음에 소식들을 좀 많이 얻어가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블로그 미션 주제가 총 4가지 정도가 주어졌는데 그중 하나가 투명 OLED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네, 제가 작년 8월 달에 코엑스에서 열린 K-디스플레이 2023에 직접 다녀왔기 때문에 거기서 LG디스플레이 투명 OLED 전시관을 다녀와서 사진도 찍고 동영상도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과 그 사진을 살려서 블로그 게시글에 넣었는데 그게 아무래도 제 전공에 대한 전문 지식? 전공에 대한 자신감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면접관님이 갑자기 공통 질문으로 이제 같이 작업을 했을 때 좀 좋은 사람의 성격과 안 좋은 사람의 성격을 갑자기 물어보셔가지고, 근데 이게 뭔가 전기수 질문에 없어가지고 준비를 못했는데, 그래서 좀 순발력으로 준비를 하느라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은 자신에게 리더가 어울리냐, 팔로워가 어울리냐라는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 팀 활동을 해보면서 팔로워였던 적도 있고 그다음에 리더였던 적도 있어서 어느 위치에서든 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답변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면접 질문이 생각보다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았다. 그냥 평소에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그냥 좀 자연스럽게 그렇게 얘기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사실 저는 딴 거보다도 그 LG 트윈타워 가면은 한강뷰가 이렇게 촥 펼쳐지거든요. 저는 면접도 면접인데 그 한강뷰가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첫 조였는데 길을 잃어버려서 면접장에 늦게 도착하기도 했고, 그리고 같은 면접장에서 면접 보신 분들이 대외 활동을 10개 이상 하신 분도 있고, 대회 수상 경력을 상세하게 언급하신 분도 있고 이래서 저는 그냥 아, 디스플레이 전공 지식에 자신 있다, 그림 좀 그릴 줄 압니다, 이런 식으로 두루뭉술하게 답변을 해서 아, 나 면접에서 무조건 떨어졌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면접장에 갔는데 제가 회사라는 곳을 처음 가봐서 진짜 약간 여기서 활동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같이 면접하시는 분들이랑 잠깐 아이스 브레이킹을 했는데 거기서 막 대외활동 10번 했다, 인턴 자기 했다 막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 그냥 나는 그냥 경험 삼아 면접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당연히 떨어질 줄 알았습니다.
와, 이게 되네? 정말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맨 끝에 발대식 일정 안내라는 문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마 하고 확인을 했는데 진짜로 딱 그 Congratulation, 합격을 축하합니다 하는 문구가 있어서 와, 이게 진짜 되는구나, 나 붙었구나 하면서 기분 되게 좋았습니다.
오, 내가 진짜 됐네? 약간 이런 생각과 그 다음에 설레임, 그 다음에 약간 기대, 이런 것들이 계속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실 빈커리어나 이런 데 들어가 보면은 대외 활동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웬만하면은 좀 유서가 깊고 전통이 오래되고 대기업에서 하는 그런 활동을 다들 하고 싶으실 텐데 아마 망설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내가 지원해도 떨어지지 않을까? 근데 일단은 해보세요, 지원을. 돈 드는 거 아니고 또 대학생 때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 아니면 또 언제 지원하겠어요?
대외활동이나 인턴 경험이 없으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대외활동이나 인턴 경험 전혀 없이 붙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일단 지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